은행잎은 피어 짙게 타오르다 지고 사람은 나서 살아가다 죽습니다. 둘은 퍽 닮아있지요. 다만 은행잎은 봄이 되면 다시 피어나지만 사람은 다 아시다시피 그렇지 못합니다. 은행잎처럼 떨어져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한번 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가는 길이긴 길인데, 가야만 하는 길인데 어디로 가는지 전혀 알 수 없고 영 돌아오지 못하는 죽음은 그래서 참 답답하고 막연하며 그래서 결국 무섭습니다. 공포입니다. 그런데 조금은 다행이라 할까요? 우리 사람에겐 사랑이 있어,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있어 죽음에 깃든 무서움과 허무 따위를 어느 정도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죽음에 얽힌 여러 어려움을 온전히 다 풀어내진 못하겠지요. 그래도 따스하고 편안한 사랑에 기대어 우리는 한평생 살아내는 것 같습니다. 한평생 너끈하게 버티는 듯합니다. 묻고 싶습니다. 이것은 사랑이 지닌 힘이요 미덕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사랑을 빙자하여 혹은 사랑에 숨거나 취해 정작 중차대한 문제를 마치 귀찮고 어려운 숙제처럼 잊어버리고 미뤄두는 것은 아닐까요? 이러한 물음이 사랑에 대한 트집은 아닌지요? 괜한 시비가 아닐는지요? 누가 답을 좀 주었으면 합니다. 어여쁜 사람이여, 10월 밤 어둠 짙은데 끝까지 타오른 은행잎 다시 어딘가로 이제는 떠나자 하는지 흐르는 빗물 따라 길 위에 누웠다.
마주보는 사람이여, 부드러운 손길 따사롭다. 환하게 연 내 가슴에 나는 가고 싶어라. 한입 은행으로 누워 나도 가고 싶어라. 하나가 아니라 둘이서 기우는 가을밤 지내련다. 찬바람 지내련다.